스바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스바냐 2장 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9절부터 11절 말씀을 합독하고 스바냐 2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바냐 2장 9절부터 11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을 훼방하고 교만하여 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아멘. 스바냐서를 계속 봐나가고 있습니다. 스바냐서는 그 장별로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된다고 하시면 돼. 이렇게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1장은 전반부, 2장은 중반부, 그리고 3장은 후반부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오늘 2장을 보고 있으니까 스바냐서의 중반부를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반부인 스바냐 2장 1절부터 15절은 다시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부터 3절입니다. 일종의 뭐 삽입 내용으로 봐도 됩니다. 임박한 여호와의 날의 도래에 앞서서 만민을 향하여 여호와를 사모하라라는 그런 촉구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4절부터 15절까지는 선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방 나라의 심판을 이렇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방 나라의 심판이 결국은 선민에게, 이스라엘에게는 구원이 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걸 통해서 종말론적인 그런 어떤 회심의 그런 예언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지막 때가 되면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이 있다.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2장입니다. 그래서 대개 이 스바냐서도 결국은 여호와의 날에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전 세계에서 모으시겠다라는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1절부터 3절을 먼저 봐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스바냐 1장 7절부터 18절의 어떤 결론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타락한 선민에 대한 심판을 예언했던 게 1장 7절부터 1장 7절 18절이거든요. 그 심판의 마무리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스바냐 2장 구원 관련 예언의 도입부로 이렇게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그래서 한마디로 1장 7절부터 18절과 2장 4절부터 15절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심판이 있기 전에 모여서 은혜 받으라, 회복해라, 이제 이 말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받을 자들을 향하여 임박한 여호와의 날이 도래하기 전에 여호와를 사모해라. 이 부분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그 수치를 모르는 백성이 누굽니까? 죄를 범하면서도 회개할 줄 모르는 강팍한 자, 또 금이나 은으로 상징되는 세상의 것을 의뢰하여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는 교만한 자들이 수치를 모르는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1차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나오라, 모여라 이렇게 얘기하고요. 더 나아가서 세계 만민 중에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에게 뭐 가르쳐서 뭐요? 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합하여 구하고 사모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진노의 날을 바꾸실 줄 아냐? 아니면 그 진노의 심판이 아니라 은혜를 베푸실 줄 아냐? 이 말이겠죠. 그래서 여호와의 날의 심판은 임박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 유다에 대한 심판 예언을 지금 이제 뭡니까? 마치 열방에 대한 심판 예언을 전하기에 앞서서 수치를 모르는 자들을 향하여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구할 것을 지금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오시기 바랍니다. 나 아닌 것 같은데 이러지 마시고요. 갈등하지 마시고 주님께로 나와서 주님, 저는 잘못입니다. 저는 회개합니다. 주님의 은혜 속에 들어갑니다. 부족한 모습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라고 고백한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3절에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자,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구원받을 자들을 향해서도 지금 메시지를 하고 있죠. 그들에게도 임박한 여호와의 날이 도래하기 전에 여호와를 더 사모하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은 여호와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더 사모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이유는 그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까지 신앙의 열의, 그 신앙의 중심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반드시가 아니고 혹시 그럴 수 있다 이 말이잖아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율법의 시대에는 계속 그 율법을 지켜서 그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을 수 있도록 해라 이 말이고, 지금 우리는 복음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믿으라? 끝까지 그 믿음을 가지고 있거라. 변치 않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라. 그러면 어떻게 된단 말이죠?
구원을 받을 것이다. 결국은 그 믿음을 계속 지키고 있고 구약시대는 그 구약시대도 사실 믿음인데 그때는 행위가 있지 않습니까? 율법이라는 것은. 그 율법을 지키고 계속 사모하는 자리에 있다면 숨김을 받게 된다. 이제 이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4절부터 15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으로 택하신 선민 이스라엘의 구원과 이방의 심판을 대비하여서 예언했는데, 한마디로 이방나라, 다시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동서남북에 있는 나라들을 심판하는 것이 이스라엘에게 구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종말에는 이방인들이, 만민들이 회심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이 있다. 이게 이제 구약에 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을 제대로 봤다 그러면 아, 우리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해서 다른 나라들을 구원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하는구나, 이게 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불신자를 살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선민을 대적한 열방에 대한 심판을 열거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열방에 대한 심판이 이스라엘 선민에게는 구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사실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방 나라가 다섯 나라인데요. 여기 보면 4절부터 7절에는 블레셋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스라엘의 서쪽에 있고요. 8절부터 10절에는 모압과 암몬이 나오는데 이거는 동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12절에는 구스가 나옵니다. 이 애굽하고 비슷하거든요. 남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13절부터 15절에는 앗수르가 나옵니다. 북쪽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동서남북의 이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 뭐 하시겠단 말입니까? 심판하시겠다. 그 대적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4절부터 7절까지는 누구냐 그러면은 바로 이제 그 블레셋을 향해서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가사는 버림을 당하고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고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가고 에그론은 뽑힌다. 이게 지금 중요한 블레셋의 원래 다섯 개 도시 지금 이게 나오는 중요한 도시들입니다. 그래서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가 있을 거고요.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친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해변은 풀밭이 되어 목자의 움막과 양떼의 우리가 거기에 있을 것이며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땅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블레셋이 멸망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보호를 받는다는 거예요. 지금 블레셋이라는 말이 원래 팔레스타인이에요. 지금 가자 지구 쪽에 있는 게 사실은 과거 블레셋이에요. 지금 팔레스타인하고 그 당시 블레셋하고는 다릅니다. 다 멸절했고요. 이 심판대로 끝났어요. 다시 다른 민족들이 들어와서 살기 시작해서 그들을 또 팔레스타인이라고 블레셋이라고 부르게 된 거지. 이 성경에 나오는 블레셋은 이미 다 멸망해 버렸다는 겁니다. 8절부터 이 10절에는요. 모압과 암몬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들은요, 결국 선민 이스라엘을 비방하고 조롱하여 탐욕으로 그 기업을 침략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이유가 분명히 같은 민족 혈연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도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못한 이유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압은 소돔 같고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는 예언이 이 8절부터 10절까지 쭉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뭡니까? 12절에는 누가 나오냐면 구스라는, 다시 말하면 애굽과 같은 건데요. 여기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3절부터 15절은 이제 앗수르입니다. 북쪽을 향하여 외치고 있는데요. 앗수르를 멸하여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며 사막같이 메마르게 한다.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또 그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완전히 망해버린다. 그 당시 가장 강해 보이는 앗수르까지, 저 구스 애굽까지 멸망시켰던 저 앗수르까지 완전히 멸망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11절에 마무리를 합니다. 선민 이스라엘을 대적한 열방에 대한 심판을 예언한 중에 결국은 종말론적 예언이 나옵니다. 마지막 날에 이방 만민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와 여호와를 경배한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한다. 다 버린다. 그죠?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로 경배하러 나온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결국은요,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대적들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그 많은 대적들 속에 있는 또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 여호와께 경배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완전히 성취되는 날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 날까지 우리는 뭐합니까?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 날까지 우리는 첫사랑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겁니다. 신앙의 본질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기는 자로 가는 겁니다.
오늘 그런 축복을 사실적으로 누려나가며 또 주님 오실 때까지 응답받아서 하나님 낙원의 생명나무 열매를 먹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오늘 저희들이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의 뜻과 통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 속에 있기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 믿음의 고백이 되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좀 이 말씀을 나누면서 저희들이 복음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은혜 속에 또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